이끌어야 하는데 제대로 못해드려서 정말 여러분들의 기대에 못 미쳐서 정말 송구스럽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3.1절 100주년을 맞이해서 나라 사랑의 마음으로 또 광장에 나오신 우리 대학생 여러분들께 무한 경의를 표합니다.
아, 윤상현 의원도
저는 줄곧 대통령 탄핵을 반대해왔습니다.
대학로 오셨네요.
대통령 탄핵이야말로 우리 체제 탄핵이고 우리의 미래 탄핵이고 우리의 후손들에 대한 탄핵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통령 탄핵과 구속사태의 본질은 자유민주주의 체제, 법치주의가 무너지고 있다는, 붕괴되고 있다는 그런 점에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붕괴시키려고 하는 검은 카르텔 세력, 어둠의 세력이 첫째 좌파 카르텔, 둘째 부정부패 선관위 카르텔, 셋째 독립주사파 카르텔입니다. 3대 검은 카르텔 세력에 맞서서 우리 젊은 청년 대학생분들이 이렇게 나라 사랑의 한 마음으로 나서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 윤상현 처음부터 끝까지 3대 검은 카르텔 세력의 척결을 위해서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